남자는 27에 초년 운이, 처음에 드는 운이 27이라고 해요. 결실을 맺는 운이기도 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시작이 되는 어떤 그런 운이기도 해요. 변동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변동수, 이직수, 그 다음에 새로운 인연, 연인이 들어온다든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지 이런 것들. 그래서 문서 잡고 이사하시는 분들, 새 집으로 이사를 한다, 아니면 문서를 새로 잡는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소띠 하반기 운세 간략하게 제가 짚어드릴게요. 27살 정축생 소띠, 남자는 27에 초년 운이, 처음에 드는 운이 27이라고 해요. 뭐 결실을, 뭐 초년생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만 결실을 맺는 운이기도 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시작이 되는 어떤 그런 운이기도 해요. 근데 올해 지금 시기로 하반기 시기로 본다고 하면 지금 약간 주춤할 수 있는 시기, 좀 재미없고 따분한 어떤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요. 그게 찬바람이 나면서부터 좀 발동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진행사항이 좀 약간 착착착착착, 그러니까 봄에 약간 좀, 시기가 약간 시작했던 것들이 주춤해서 지금 정지나 아니면 잠잠한 어떤 그렇게 해서 재미가 없거나 아니면 말썽이 많이 들어오거나 미뤄지거나 이런 일들이 계속될 수 있는 운이 지금 소띠 운세의 전체적인 운이라고 봐요. 그래서 27들은 변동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변동수, 이직수, 그 다음에 새로운 인연, 연인이 들어온다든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왕성한 기력을 지금 보이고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조금 용기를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지금 시기적으로 뭔가 뭐 경기도 안 좋고 뭐 이직에 대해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약간 주춤해 있던 경기잖아요. 근데 과감하게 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어서 준비를 좀 하셨던 분이라면은 과감하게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39 월출생 소띠, 아홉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아홉수 뭐 다 나쁘진 않아요. 아홉수라고 해서 뭐 무슨 나쁜 일이 생기면 아, 아홉수라서 그런가 보다 뭐 이렇게 핑계를 대잖아. 근데 아홉은 인간의 운, 인의 운이 치고 들어오는 단 한 가지 뭐냐면 사람의 마음을 싱숭생숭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일거리를 뭔가 일을 저지르게 만든다든지 행동적으로 옮기게 되게끔 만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좋은 쪽보다는 나쁜 쪽으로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약간 직성이 뜨고 마음이 뜨고 들쑥날쑥하고 싱숭생숭 할 때가 딱 요 시기예요. 그런데 여름이 지나가고 나서부터는 괜찮기 시작을 한, 단 한 가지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, 남의 일을 대신해서 내가 일을 한다든지 내 일이 아닌데 좀 약간 오지랖 넓은 짓을 한다든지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큰 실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신중하실 필요가 있고요. 시원하나 계축생 소띠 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문서 잡고 이사하시는 분들, 새 집으로 이사를 한다, 아니면 문서를 새로 잡는다, 뭐 이런 것들, 자동차를 새로 산다, 바꾼다 하는 운도 되게 괜찮을 거예요. 그런데 한 가지 뭐냐면 너무 무리하게 투자나 무리한 어떤 그런 거를 이제 예를 들자면 원 금액은 이만큼인데 내가 그래 이빠이 뭐 이렇게 해서 너무 무리하게 들게 되면 <laughs> 내년이 되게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생각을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가시는 게 좋고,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전화 꼭 주시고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63 신축생 소띠 분들 <clears throat> 인생은 60%더라. 뭐 지금 직장 아마 요 시기에 분들 보면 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거나 아니면 노후 대책에 대해서 어떤 뭐 새로운 구상들, 새로운 직장들 되게 생각이 많으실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이분들한테도 운도 되게 괜찮아요. 단 한 가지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는데, 이게 길게 보자고 한다면은 뭐 사업을 조그맣게 시작을 한다, 아니면 이런 것 부분들은 앞으로 2, 3년을 내다보고 하는 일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올해는 내가 큰 사업을 좀 하겠다, 무리하게 투자를 하겠다 그러는 부분들은 조금 내년 이후로 좀 미뤄보시는 게 좋고, 더 많은 공부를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차는 조금 조심하세요. 차 운전 조심하시고, 뭐 사고수, 길가의 사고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쳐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교통사고로 가신 상가집은 절대로 가지 마세요. 다른 상가집은 괜찮은데 교통사고로 가신 분들의 상가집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소띠분들은 삼재도 아니고, 그렇지만은 시기적으로 보면 지금 여름에 온유월 세산복은 약간 주춤하거나 조심하거나 정체되어 있는 시기가 됐기 때문에 약간 조금 릴레이 하면서 천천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